단명한 금투세 효과, 코스피 하루 만에 반락, 코스닥도 내려. 코스피가 오일 미국 대선을 앞두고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기대감이 하루 만에 소멸되며 이천오백칠십 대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. 이날 코스피는 전장보다 십이 점 영구 포인트, 영 점 사칠 퍼센트 내린 이천오백칠십육 점 팔팔에 장을 마쳤습니다. 전날 코스피는 더불어민주당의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결정에 일 점 팔 퍼센트 올랐으나 하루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. 지수는 전장보다 십팔 점 칠삼 포인트, 영 점 칠이 퍼센트 내린 이천오백칠십 점 이사로 출발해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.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천사백사십칠억 원, 이천팔백오십칠억 원을 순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. 외국인은 전날 팔 거래일 만에 순매수로 돌아선 지 하루 만에 다시 팔자로 돌아섰습니다. 개인은 삼천팔백팔십구억 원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. 이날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서울 외환시장에서 전날보다 칠 점 칠 원 오른 천삼백칠십팔 점 육 원을 나타냈습니다. 국내 증시는 전날 금투세 폐지 기대감으로 달궈진 투자 열기가 하루 만에 사그라드는 흐름을 보였습니다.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오늘 밤 미국 대선을 앞둔 경계감에 관망세가 유입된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정리하며 대응했다며 전날 금투세 폐지 호재를 통한 투자 심리 개선은 하루 만에 소멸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일 점 팔칠 퍼센트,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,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일 점 사일 퍼센트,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, 현대차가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, 기아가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 등이 내렸습니다. 반면 고려아연이 십오 점 팔오 퍼센트는 금융당국의 유상증자 제동 가능성에 급등했으며 케이비금융이 영 점 삼삼 퍼센트, 네이버가 영 점 사육 퍼센트 등도 올랐습니다. 업종별로 보면 전기전자가 마이너스 일 점 사육 퍼센트, 의약품이 마이너스 일 점 일팔 퍼센트, 통신업이 마이너스 일 점 일칠 퍼센트 등이 내렸으며 건설업이 일 점 오팔 퍼센트, 화학이 영 점 사 퍼센트 등을 올랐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이 점 이칠 포인트, 영 점 삼 퍼센트 내린 칠백오십일 점 팔일에 장을 마쳤습니다. 전날 삼 점 사삼 퍼센트 급등했던 코스닥 지수는 이날 일 점 구일 포인트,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린 칠백오십이 점 일칠로 출발해 보합권 내 등락하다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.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이 천구십구억 원을 순매도했으며 개인과 기관은 각각 칠백십이억 원, 사백삼십사억 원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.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이 점 일팔 퍼센트, 에이치엘비가 마이너스 삼 점 사사 퍼센트, 리가켐바이오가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, 엔켐이 마이너스 삼 점 팔팔 퍼센트 등이 내렸습니다. 에코프로가 영 점 팔일 퍼센트, 휴젤이 일 점 오칠 퍼센트, 삼천당제약이 영 점 육구 퍼센트, 클래시스가 일 점 칠구 퍼센트 등이 올랐습니다.
이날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칠조 육천사백팔십억 원, 오조 이천칠백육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날 거래대금은 전날 대비 각각 사천백칠십억 원, 구천구백육십억 원 감소했습니다.